칼 아이칸, 월가의 전설이자 행동주의 투자자의 아이콘. 그는 한때 애플과 넷플릭스 그리고 모토로라 같은 대기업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2025년에도 그의 투자 방식은 유효할까요? 1. 칼 아이칸의 기본 전략 행동주의 투자란? 아이칸의 핵심 전략은 행동주의 투자입니다. 그는 단순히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기업에 직접 개입합니다. 경영진을 바꾸거나 자산 매각을 요구하거나 배당 확대를 압박합니다. 회사의 주주가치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그 가치를 끌어올리는 행동에 나서는 거죠. 1979년 TWA 항공사에 투자해 지분을 인수하고 회사를 분할 매각해 막대한 수익을 올렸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2. 공격적인 방식이지만 철저한 분석이 뒷받침된다. 아이칸은 단순한 투기꾼이 아닙니다. 기업 가치, 수익 구조, 자산 내역 등을 정밀하게 분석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간과한 숨겨진 가치를 찾아내 그 가치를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까지 계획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과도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거나 비핵심 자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면 그걸 매각하게 하거나 주주 환원 정책을 압박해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3. 2020년 이후 아이칸의 성과는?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아이칸의 성과는 예전만큼 돋보이진 않습니다. 특히 2023년에는 공매도 세력에 휘말리면서 자신의 투자회사 아이칸 엔터프라이즈의 주가가 크게 하락한 적도 있습니다. 시장 환경이 변했고 이제는 행동주의가 예전처럼 쉽게 통하지 않는 기업 구조도 많아졌죠. 게다가 ESG나 장기 성장을 중시하는 트렌드가 강해지면서 단기적 가치 실현 전략이 시장의 지지를 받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4. 지금도 칼 아이칸처럼 투자해도 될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의 전략을 무작정 따라하기엔 리스크가 큽니다. 첫째, 행동주의는 막대한 자본이 필요합니다. 회사의 지분을 충분히 확보해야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둘째, 기업과의 법적 분쟁, 이사회 갈등 같은 리스크도 수반됩니다. 개인 투자자나 소규모 자금으로는 현실적으로 실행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가 강조한 기업 분석력, 주주가치에 대한 인식 그리고 경영진의 구조적 비효율 개선에 대한 시각은 여전히 배울 만한 요소입니다. 5. 우리가 배워야 할 핵심 교훈은? 칼 아이칸처럼 투자할 수는 없어도 그의 철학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분명 있습니다. 첫째, 단순히 주가만 보지 말고 기업 내부를 보라는 것. 둘째, 시장의 관점과 다른 시각을 가질 용기. 셋째, 자신의 분석을 기반으로 행동할 수 있는 결단력. 이런 태도는 대형주뿐 아니라 중소형주, 장기 성장주 투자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습니다. 칼 아이칸은 지금도 월가에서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의 방식은 시대에 따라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지만 근본적인 투자 철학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처럼 직접 기업에 개입하긴 어렵지만 기업의 본질을 꿰뚫는 눈, 그리고 시장과 다른 시각을 가지려는 훈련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역량입니다. 칼 아이칸처럼 행동하긴 어려워도 그처럼 생각하는 건 누구나 연습할 수 있습니다.